I can do all things, 'cause it's you who gives me strength. And nothing is impossible through you. Blind eyes are open, strongholds are broken. I am living by faith, and nothing is impossible. I'm not gonna live by what I see. I'm not gonna live by what I feel. Deep down I know that you're here with me. And I know that you can do anything. Through you, I can do anything. I can do all things, 'cause it's you who gives me strength. And nothing is impossible through you. Blind eyes are open, strongholds are broken. I am living by faith. Nothing is impossible. I speak to every limitation. Yeah. Your victory is my declaration. The same power that raised you from the grave is in me, so I will give you praise. Through you, I can do anything. I can do all things, 'cause it's you who gives me strength. And nothing is impossible through you. Blind eyes are open, strongholds are broken. I am living by Faith. Nothing is impossibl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Lord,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Through you, I can do anything. I can do all things. 'Cause it's you who gives me strength. Nothing is impossible. Through you, blind eyes are open. Strongholds are broken. I am living by faith. Nothing is impossibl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모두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화요일 아침입니다. 벌써 30일 차고요. 이번 주가 지나면 다음 주 혹은 이번 주일부터 종려주일 혹은 고난주일이라고도 불리는 주일이 벌써 옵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고난주간의 시작입니다.
그 고난주간이 지나면 이제 곧 부활절이 또 다가옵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가 그렇게 이렇게 사순절 묵상을 달려온 종지부를 찍게 되는 날입니다. 한 10일 정도? 11일? 11일, 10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네, 반갑습니다. 그 정도의 시간이 남은 것 같은데, 남은 시간 동안에도 꾸준히 이 말씀과 함께 시작하셔서 마음의 위안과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그 고난을 좀 함께 이해하며 나아갔으면 좋겠네요. 네, 첫 번째로 들려드린 찬양은 다들 아시다시피 그 플랜 쉐이커즈의 Nothing is Impossible이라는 찬양 들어봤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해라는 제목을 갖고 있는 찬양이고요. 가사의 내용은 딱 그 제목과 같은 내용입니다. 다들 아시는 것 같으니 따로 말씀을 드리진 않을게요. 네, 그런 찬양 들어봤고요. 오늘의 묵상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난 주간을 준비하면서 이제 어제는 기도하라라는 말씀으로 나눠봤고요. 오늘은 기도의 원칙이라는 것으로 나아가 보려고 합니다. 어제 스토리에 좀 이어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베다니로 나가시는 장면이 어제 끝부분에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실 때에 제자들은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린 모습을 보았습니다. 예수님도 함께 보았죠. 껍데기만 무성한 신앙에 대한 영원한 영원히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라는 주님의 말씀, 그 엄중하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런 말씀이 있었지만 주님께서는 곧바로 다른 이야기로 또 말씀을 하기 시작하십니다. 바로 기도에 대한 이야기, 입니다. 이게 오늘 나눌 이야기인데요. 그런데 이 이야기도 무화과 나무를 보며 화를 내신 것처럼 사실 상식적인 흐름으로 이해할 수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1장 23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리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낯설지 않은 말씀이죠. 저희가 저저번 주에 장가시 전도사님과 함께 나눴던 통해 들었던 구절입니다. 바로 기도와 믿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럼 전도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궁금증이 생깁니다. 어떻게 산을 바다로 던질 수가 있지? 들려 옮길 수가 있을까? 제자들의 마음속 물음이 이랬을 겁니다. 도대체 이게 말이 되는 소리인가? 그런 제자들의 마음을 아셨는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기도하고 믿는 그리고 구하는 것은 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입니다. 기도의 원칙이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하신 그 말씀 속에서 그 기도의 원칙을 찾을 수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당연히 하나님을 믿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이것이 제일 중요한 밑거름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전혀 마음의 의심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의심을 품지 않는 것입니다. 23절에도 나와 있죠. 마음의 의심을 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 의심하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표현하자면 디아크리노라고 합니다. 디아크리노. 이 말은 철저하게 분리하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분리하다, 섞이지 않는다. 즉 마음이 이미 나뉘어져 있는 상태를 뜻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에게 온전히 집중하여 마음이 분리되지 않는 그런 내면의 상태를 만드는 훈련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아는 것, 그리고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나 주님께 구하는 것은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산이 들려 바다로 빠질 것이라는 그 말씀은 저희가 만약에 들었어도 당황스럽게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실제로 일어날 수는 있겠죠. 정말 자연의 어떤 섭리로 인해서. 그러나 그만큼의 믿음이 없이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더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의심하는 믿음을 멀리하고 확신으로 받아들여야 함을 말씀하신 것이죠. 실제로 그렇게 믿는 믿음, 의심이 없는 기도가 이루어진다면 무엇이든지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당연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러한 기도를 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렇게 확신을 갖고 있지 못하다는 것이죠. 만일 우리가 항상 기도할 때마다 확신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네가 나를 믿는구나, 그러면 내가 너의 기도를 들어주겠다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어떤 상황에서 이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어떤 상황이죠? 바로 죽음 앞에 계신 그 주님께서 이 의심 없이 기도하라는 것을 강조하고 계신 거죠. 그만큼 그 기도의 무게를 중요하게 말씀하신 겁니다. 허공에 외치는 메아리가 아닌 하나님께서 분명히 들으시고 이루신다는 그 믿음, 인도하신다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기도라는 것의 가장 큰 매력은 당장 상황이 너무나 비현실적이고 비정상적이며 불가능한 것조차 내가 구할 수 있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동안에 마치 믿음직한 누군가에게 고민을 털어놓듯이 하나님께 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내가 놓여있는 그 불완전함과 불확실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토로하고 하나님께 고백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도하기 전에 욕심이 먼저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그 욕심이 먼저 나아가지 않게 조심히 내려놓으시고, 주님 그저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하나님 뜻대로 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렇게 나아가겠습니다라는 믿음으로, 그런 고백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찬양 하나 띄워드리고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루 승리하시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찬양은 내 이름 아시죠? 라는 찬양이고요. 이거는 피아워십 버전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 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 주셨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 주셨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